나이 24살, 키 175.8, 몸무게 100kg, 혈액형 B형. 김지훈입니다. 나이는 24살입니다. 네, 키는 175.8cm입니다. 몸무게는 100kg입니다. 혈액형은 B형입니다. 네, 이렇게 입력과 출력을 같이 사용해봤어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C++ 입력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출력을 위주로 해봤죠. 그러니까 Cout 하면서 콘솔 화면에 나오게 해서 출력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입력을 해볼 거예요. 먼저 일단 메인 함수 넣어주고요. 네, 항상 오타 확인하면서 오타를 조심하라고 하기보다는 오타가 나면 찾아서 금방금방 수정할 수 있는, 네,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오타 나도 괜찮아요. 네, C++ 입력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제 입력을 해볼 건데 이제 출력을 할 때 std 사용했잖아요. 네, 입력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iostream을 넣어야 되고 입력 또한 std 안에 있습니다. 네, std 안에 있는데 std namespace 안에 있는데 이름은 cin. 네, 이 cin 같은 경우는 console input의 그러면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cout을 해서, 네, 예를 들면 주석 처리 좀 하고요. Std 안에 있는 cout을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hello 하고 std에 있는 endl 그래서 개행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네, 결과 화면이 나오는데 이게 콘솔 화면이라고 합니다. 콘솔에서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cout은 console output의 줄임말이고 cin은 콘솔 입력, 그러니까 console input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이 cout, cin 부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줄임말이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온 결과 화면, 이게 콘솔 창인데 콘솔 창이라 그래요. 여기 콘솔에서 출력할 거다, 콘솔에서 입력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cin도 std namespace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cin, console input, 이 함수가 std namespace 안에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입력을 할 건데 그러면 어떻게 입력할 거냐? 우리가 이렇게 출력을 이렇게 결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출력을 했어요. 근데 입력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내가 입력한 값을 저장할 무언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변수, 변수는 뭐죠? 실수형이든 정수형이든 뭐 문자든 그런 값을 저장할 공간이죠. 그러니까 자료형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정수형 자료형, 실수형 자료형, 부동소수점이죠. 그리고 문자형, 단일 문자로 일단 얘기할게요. 그래서 정수는 int, 실수는 float 혹은 더블. 근데 이번 영상에는 float만 다룰게요. 그리고 문자는 char, 캐릭터. 자, 이렇게 자료형들이 있는데 우리가 변수를 선언할 때 int, 그러니까 정수형 변수 나는 value, 정수형 변수 value라는 이름의 정수형 변수를 선언했어. 그러면 우리가 정의를 하죠. value라는 변수, 정수형 변수에 10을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정수형 변수에 이제 실수를 넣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규칙은 규칙 따라야겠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입력을 할 때도 규칙이 있다. 무슨 규칙이냐? 입력할 값의 자료형을 먼저 결정을 하고 입력할 값을 담을 변수를 선언합니다. 입력할 값을 담을 변수를 선언하는 거예요. 우린 거기다 값을 저장할 거고 그 다음에 를 사용하여, 그러니까 Cin 사용하여 값을 입력한다. 요런 순서대로 입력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장 보면은 좀 복잡할 것 같지만 간단해요. 예를 들면 제가 정수형 값을 담을 입력할, 그렇죠? 담을 변수를 선언할게요. 그러니까 int input for 뭐 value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을 했다는 거죠. 네, 뭐 여기서 변수 이름 value로 하지 말고 뭐 input for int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초기화를 해줍니다. 혹시 몰라서 input for int에다가 0으로 초기화해 주는 거죠. 우리 이 변수는 목적이 있어요. 뭐예요? 정수값을 받기 위한 변수라는 거예요. 딱딱 규칙을 이렇게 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 위해서도. 그래서 변수를 입력할 변수를 선언했고 그거를 0으로 초기화했고 그래서 얘를 입력을 하면 되겠죠. Cin 하는데 그게 아니라 std 안에 있는 cin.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출력을 보면 이게 꺽쇠, 그렇죠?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뭐랄까 열려 있다고 할까요? 근데 cin, 그러니까 console input은 반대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입력할 건데 어디에다 입력할 거예요? input for int 이렇게. 자, 이렇게 했을 때 input for int라는 변수에 입력을 하는데 우리는 여기다 값을 무슨 값을 넣어야 돼요? 정수 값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네, std에 있는 cout 정수값 입력 이렇게 땡땡 하고 콘솔 역스 세미콜론 넣을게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정수값 입력하고 제가 stendl 안 했어요. 네, 개행 안 하고 여기서 옆에서 정수값 입력하고 콜론 옆에서 커서가 깜빡깜빡이게 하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하게 할 겁니다. 실행을 하면은 콘솔 창에서 정수값 입력하고, 그쵸? 옆에 깜빡깜빡 커서가 깜빡깜빡인 거 볼 수가 있어요. 콜론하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예를 들면 정수값 20을 넣을 겁니다. 20하고 엔터 치면은 hello가 나오죠. Hello는 우리 아까 넣었던 입력했던, 그쵸? Cout으로 출력했던 그 hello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정수값을 한번 출력을 해봐야죠. 결과를 이제 확인을 해봐야겠죠. 결과를 확인해 볼 건데 hello를 지우고 타이핑을 또 하죠. 안에 있는 cout 그래서 결과는 하고 그다음에 콜론 이렇게 넣어주고 input for int 우리가 값을 cin 그래서 값을 어디다 넣었어요? 아까 전에 20을 입력했으면은 input for int라는 변수에 값이 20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엔 결과를 확인하려고 cout을 통해서, 그렇죠? 출력을 하는 거죠. Std en dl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은 먼저 콘솔에서 입력을 해야겠죠. 정수값 입력해서 17을 입력할게요. 그 엔터를 누르면은 결과는 17 이렇게 결과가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뭐 주의할 점은 이제 오타, 콜론 빼먹지 말고 이 꺽쇠 반대인 거. 네, cout과 방향이 반대죠. 꺽쇠가. 그리고 네, 변수에다가 입력을 한다. 우리가 값을 어딘가 입력할 때 그냥 공짜로 입력하지 않잖아요. 어딘가 값을 저장할 공간에다가, 그렇죠? 거기다가 값을 넣어야겠죠. 네, 입력이라고 해서 다른 게 아니라 어떠한 값을 저장할 공간에 내가 값을 콘솔에서 키보드로 입력해서 그 값을 넣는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수값 입력하고 결과를 확인도 해봤어요. 네. 자, 그리고 정수값을 이제 입력해봤으니까 실수값도 입력해봐야겠죠. 네, 이렇게 뭔가 입력을 할 때, 그렇죠? 이때 항상 생각을 하고 실수값, 부동소수점, 실수값을 이제 입력을 해볼 건데 float만 사용해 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더블 안 쓰고 float 하고 input for float 그냥 실수형을 입력할 거다. 그냥 그런 의미의 변수 이름을 이렇게 줬어요. input for float 항상 이렇게 초기화를 해준 게 좋습니다. 0으로. 변수를 선언하고 나서는 항상 초기화를 생각해 두세요. 네, 변수 선언만 해놓고 바로 값을 넣는 것보다 선언하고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뭐 정리를 하든 연산을 하든 뭐 그렇게 사용하는 것, 네, 그런 순서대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std cout을 통해서 실수값 입력하고 네, 여기서 끝내고 그 다음에 std cin 이렇게 연습해 보는 거예요. 근데 꺽쇠가 반대죠. 그리고 어디다가 우리가 실수값을 어디에다 입력할 거예요? Input for float. 네, 여기다가 입력을 할 거다. 그죠? 그냥 세미콜론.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이제 받고 그 다음에 출력을 해보는 거죠. C std 안에 있는 cout 입력한 실수 값은 땡땡 하고 세미콜론 넣고 cout input for float 하고 std end 이렇게. 뭐 이거를 붙여도 상관없어요. 입력한 실수값하고 괄호하고 뭐 input for float 한 다음에 std end 이렇게 한 줄로 해도 되지만 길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눴습니다. 실행하면은 자, 이렇게 나오고 실수값을 15.123 하면은 입력한 실수값은 15.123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실수값도 입력을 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는 캐릭터 하고 input for underbar for character. 자, 이렇게 선언하고 input for character 여기다가는 초기화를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작은 따옴표하고 역슬래시 있잖아요. 네, 원자 표시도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0, 이게 null 문자로 초기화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제가 문자열을 하면서 문자열을 이제 배열이라는 문법인데 그걸 하면서 제가 null 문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은 캐릭터형 변수, 문자형 변수 선언하면은 null 문자로 초기화한다. 이 null은 숫자로 비유를 하자면 0과 비슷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0과 비슷한 개념. 그래서 이렇게 null 문자로 초기화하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배열을 통해서 제가 문자열 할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력을 해야겠죠? std 안에 있는 cout 해서 문자 값 입력하고 std cin 해서 꺽쇠 반대로 input for character 여기다가 입력을 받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결과도 출력을 할게요. 입력한 문자는 땡땡 하고 std 안에 있는 cout input for character. 자, 이렇게 출력을 해보는 거죠. Endl도 넣을까요? 그냥 std endl 뭐 이렇게 해볼 수 있겠죠. 세미콜론 지우고. 자, 여기서 제가 build하고 실행을 했을 때 자, P를 입력했으면은 입력한 문자는 P 이렇게 나오죠. 네. 그리고 또 실행하면은 네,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B를 입력하면은 B, 그리고 다시 또 실행을 해서 대문자 G를 하면 대문자 G 이렇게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입력을 하는데 정수, 부동소수점, 그쵸? 그리고 실수형, 그리고 단위 문자 이렇게 입력을 해봤어요. 뭐 간단하게 연습한다는 의미로 자기소개를 입력을 이제 받아서 문장을 완성해 볼 거예요. 자, 우리가 자기소개할 때 뭐 제 영상에서 보면 계속 자기소개 위주로 하는데 먼저 나이가 필요하죠. 그리고 키, 몸무게, 예를 들면 혈액형. 자기소개 요새 뭐 이렇게 하지 않지만 그러니까 신상 정보 입력한다 생각하고 네. 나이, 키, 몸무게, 혈액형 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나이는 뭘까요? 나이는 정수형으로 해도 되겠죠. 네. 키는 네, 실수형, 부동소수점. 그리고 몸무게도 실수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부동소수점. 그리고 혈액형은 문자. 이제 이거를 이제 입력과 같이 섞어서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럼 변수 선언부터 해야겠죠? 우리가 변수를 값을 4개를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입력받을 변수, 입력한 값을 저장할 공간, 변수를 선언합니다. int에서 input for underbar age 뭐 이런 식으로 선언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키니까 키는 float, 아까 말했죠? input for 뭐 변수 이름 이렇게 길게 안 해도 되는데 네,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G I G T. 자, 키 그리고 몸무게 float input for E I G H T 이렇게 선언을 하죠. 그리고 혈액형 input for blood 뭐 이렇게 변수 4개를 선언하고 그다음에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input for age는 0 그리고 input for key 0.0, input for weight 또 0.0 실수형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거 제가 blood float이 아니라 캐릭터죠? 네, 캐릭터 예, 고쳐가면서 하면 됩니다. 뭐 blood는 아까 얘기했던 작은 따옴표하고 null 문자 역슬래시하고 0, 이게 null 문자다. 뭐 문자형 자료형의 0으로 초기화하는 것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나중에 자세히 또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초기화를 한 거죠. 그 다음에 입력을 받아야겠죠?
std 안에 있는 cout 나이를 입력하세요 하고 땡땡 하고 세미콜론 std cin 입력해야겠죠? 어디다가 input for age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td cout 이번에는 키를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똑같이 네, std cin. 가능하면 처음 문법 공부할 때는 복사 붙여넣기 하지 마세요. 저는 시간상 복사 붙여넣기 하는 게 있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나이와 키, 중간 점검 해보죠. 나이와 키를 입력했을 때 잘 출력하는지. Cout 나의 이름은 김지훈입니다 하고 std cout endl. 자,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std cout 하고 나의 나이는 한 다음에 input for age, 그죠? 살입니다. Std endl. 자, 이렇게 하면서 하면 되겠죠? 그리고 std cout 나의 키는 input for height, 그쵸? 그리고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까 방금 std end 썼잖아요. 역슬래시 n 써도 된다고 지난번 설명드렸어요. 이렇게 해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중간 점검 해보죠. 실행되고 나오죠? 그러면 24살, 네, 24 입력하고 키 175.7 했을 때 나의 이름은 김지훈입니다. 나의 나이는 24살입니다. 나의 키는 175.7cm입니다. 이렇게 잘 나오죠. 그래서 입력한 대로 이렇게 출력을 해보자는 거죠. 네. 자, 그럼 나머지 이제 해볼 수 있겠죠? 이제 뭐가 남았죠? 키랑 했으니까, 키 했으니까 몸무게랑 이제 혈액형 남았죠. 얘기는 시간상 무슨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복붙 하지 마세요. 다 타이핑 하세요. 일단 중간 결과는 지우고요. 몸무게를 입력하세요. 해서 for weight죠. 그리고 혈액형을 입력하세요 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input for blood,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를 출력하는 것까지 좀 해보죠. std cout 나의 이름은 김지훈입니다 하고 역슬래시 n으로 할게요. 그냥 뭐 endl 써도 돼요. 네, std 그 다음에 cout 나의 나이는 하고 input for age 살입니다 하고 이번에는 std 그냥 endl이죠. 네. 그리고 복사해서요. 네. 영상을 좀 최대한 짧게 하는 거니까요. 키는 input for 8 cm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네. 몸무게는 weight 킬로그램입니다. 그쵸? kg 쓰면 되겠죠. 그리고 혈액형은 input for blood 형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테스트 해보는 거죠. 나이 24살, 키 175.8, 몸무게 100kg, 혈액형 B형. 김지훈입니다. 나이는 24살입니다. 키는 175.8cm입니다. 몸무게는 100kg입니다. 혈액형은 B형입니다. 네, 이렇게 입력과 출력을 같이 사용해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입력해봤는데요. 네, 중요한 거는 입력을 할 때는 항상 그 값을 저장할 변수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거 꼭 생각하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까지 이렇게 해봤고요. 네, 연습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오타를 안 낸다기보단 오타가 났을 때 수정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영상 입력에 대해서 해봤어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